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대제사장보다 더 좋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 기독교인 중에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런 성도님들이 계셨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유대교로 돌아가면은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성전 예배를 드리는데 또 속죄함을 받는데, 이러한 대제사장보다 더 좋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람으로 세워진 대제사장의 불완전함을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라고 했습니다. 아론으로 그의 후손으로 세워진 대제사장들, 그 사람들은 불완전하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대제사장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죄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함 받게 해달라고 어, 간구하는데, 그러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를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용서받아야 할 대상들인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죄를 짐승에게 전가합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어, 지성소에 들어가서 용서함을 구합니다. 이런 짐승의 피로는 영원히 죄의 용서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용서함을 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대제사장직은 이렇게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인간의 대제사장직과는 차원이 다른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죠. 율법을 따라서 세워진 분이 아닙니다. 율법을 따라서 세워지는 대제사장과는 차원이 다른 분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약의 대제사장과 율법이 모두가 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의 제사장과 율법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림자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림자가 중요합니까? 본체가 중요합니까? 본체가 당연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그림자를 따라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본체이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십구 절에 보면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율법으로는 온전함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보고 있으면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율법을 보고 있으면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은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우리가 죄의 필요성을 느끼며 예수님께 나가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역할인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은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는 온전함을 이룰 수 없다고 오늘 십구 절에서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율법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하나님의 맹세 때문에 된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해주고 있죠. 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맹세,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보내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백십 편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보내실 그 메시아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오는 제사장이다. 그리고 그는 영원한 제사장이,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운다라고 맹세하신 것이죠. 예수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오신 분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라는 것은 멜기세덱의 후손으로 온다는 것이 아닙니다. 멜기세덱과 같이 차원이 다른 제사장으로 오신다라는 것이죠. 아론의 후손 대제사장과는 차원이 다른 분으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론의 후손 대제사장은요, 조상이 누군 줄, 누구인 줄 압니다. 족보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계셨고 영원까지 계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이죠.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또 하나님과 동등된 분인 이 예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수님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삼는다라고 구약 백십 편 사 절에서 이미 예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자신의 피를 흘림으로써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치루어 주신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셨습니다. 자신을 희생시키셨습니다. 우리를 섬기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은 왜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좋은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값진 희생을 치르신 것입니다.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값진 희생을 우리를 위해서 치르셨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피를 흘리면서 우리를 위해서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세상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가장 귀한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하셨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습니다. 그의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우리가 하나님 값지게 생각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주 예수님을 귀한 것으로 믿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환난과 핍박, 세상 유혹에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라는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을 붙잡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